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혀가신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신문받으시고 이어서 헤롯에게 끌려갔다가 이제 다시 빌라도 앞에 서게 되셨습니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들은 이 사람이 백성을 오도한다고 하여 내게로 끌고 왔으나 보다시피 내가 그대들 앞에서 친히 신문하여 보았지만 그대들이 고발한 것과 같은 죄목은 아무것도 이 사람에게서 찾지 못하였소. 헤롯도 또한 그것을 찾지 못하고 그를 우리에게 돌려보낸 것이요. 이 사람은 사형을 받을 만한 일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이라고 한다는 죄목으로 고발했지만 빌라도가 보기에 그러한 주장은 모두 거짓이거나 과장된 것이었고 예수님에게는 사형에 이를 만한 죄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헤롯 또한 그에게 아무런 판결을 내리지 않고 예수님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그냥 매질해서 풀어주겠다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에게 사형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죄가 있기 때문에 매질을 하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무런 죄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강력하게 요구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한 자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사형 대신 매질하는 것으로 타협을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무리들은 일제히 이렇게 소리지릅니다. 이 사람을 없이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여기서 없이하라는 것은 제거하라, 지워버려라 라는 말로 매우 폭력적이고 야만적인 표현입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이미 한마음으로 예수님을 죽여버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죽이고 대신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보면 빌라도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시기와 증오로 무리하게 처벌을 요구한다는 것을 알고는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유월절에 맞춰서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제도를 이용해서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놓아줄 것인지 아니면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를 놓아줄 것인지 유대인들에게 선택하도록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로마의 반역을 일으켰다는 거짓 고발로 잡혀온 것이라면 바라바는 말 그대로 백성을 미혹하고 로마 황제에 대항하여 싸우면서 많은 악행을 저지른 인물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그는 사람들을 모아 로마 제국에 저항하면서 폭동을 일으키고 살인을 저지르기까지 한 인물이었습니다. 바라바는 실제적으로 사형을 선고받은 사람이었으며 로마 제국뿐 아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매우 불편한 인물이었습니다. 아무리 유월절이라고 하더라도 함부로 석방해서는 안 되는 죄수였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아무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억지로 예수를 죽이고자 애쓴다고 해도 많은 민중들이 그들에게 동조하지 않고 바라바를 풀어주면 안 된다고 말한다면 그들도 더 이상 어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마음대로 해치지 못하고 빌라도에게까지 끌고 온 이유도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과 예수님께 기대를 걸고 있던 백성들의 눈치를 봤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안 앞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뿐 아니라 무리들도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무죄 판결을 받은 예수님이 아니라 흉악범이자 반역자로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죄수를 놓아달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도행전 삼 장에서 이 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 예수를 잡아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을 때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려고 작정하였는데도 여러분은 빌라도 앞에서 그를 배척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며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그 종 예수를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죄 없으신 그분을 배척하고 그분 대신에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여 마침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다 그 목격자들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그런 잘못을 저지른 것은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똑같이 무지한 탓이었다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의 입을 빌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미리 예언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실 것이며 여러분은 주께서 마련하신 위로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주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입니다. 예수가 곧 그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끌려가시고 불의한 판결을 받으시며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이 장면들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악한 자들의 모습을 계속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을 죽이기 위해 거짓에 거짓을 더하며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이나 로마의 권력자들 모두가 정의와 진실보다는 자기 앞에 안위를 따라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들과 백성들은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구세주를 알아보지 못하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현혹돼 흉악한 죄인을 풀어주고 오히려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끔찍하고 비참한 죄인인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로 끌고 간 저들의 악한 모습들은 결국 우리의 죄와 비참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우리 모두는 완악하고 어두운 마음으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시려는 주님을 조롱하고 비웃으며 죽이기 위해 소리지르며 외치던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시기하는 마음, 완악한 마음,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우선시하는 교만하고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빌라도처럼 정의와 진실보다 자기 자신을 챙기는 마음이 있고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비겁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세상에 바람이 부는 대로 휩쓸려가는 무지함과 무책임함이 있습니다. 이 모든 죄악으로 인해 주님께서는 고통당하시고 죽임당하셨습니다. 나의 이 죄가 무지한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를 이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여 죄에서 떠나 주님 말씀 따라 살기 위해 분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유대인들의 무리한 요구에도 빌라도는 또다시 예수를 풀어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무리들은 이렇게 소리지릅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향해 없이하라, 죽여버려라 소리 지르는 것만으로도 충격적인데 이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형은 로마의 여러 가지 사형 방식 중에서 가장 끔찍한 형태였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큰 수치와 고통을 주면서 공개적으로 서서히 죽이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로마 시민에게는 십자가형을 선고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형은 끔찍한 흉악범이나 반역자들에게만 내려졌으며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오랫동안 매달아 놓고 끔찍하게 서서히 죽이기 위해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그런 십자가형으로 죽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으로 공개적으로 그리고 끔찍하고 비참하게 사형당하면 더 이상 그 누구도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부르며 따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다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죽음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누구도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로 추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악한 생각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달아 죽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모든 진노와 저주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고통과 수치와 육체적인 죽음만 담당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했던 영원한 진노와 저주, 여호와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을 모두 담당하신 참된 구원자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이십이 절에 보면 빌라도가 다시 한번 세 번째로 예수님을 놓아주겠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빌라도가 보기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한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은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합니다. 이방인 통치자는 이스라엘의 왕을 어떻게든 풀어주려고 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소리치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펼쳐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들의 소리가 이기게 됩니다. 진실과 정의가 아니라 목소리 큰 사람, 끝까지 우기는 사람이 이기게 된 것입니다. 민중들의 소란을 극도로 경계하던 빌라도가 결국에는 사람들의 소동 앞에서 그들의 요구대로 들어주기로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얼마나 열심을 내었던지 이 불의하고 억울한 죽음으로 인해 자신에게 피해가 올까봐 걱정한 빌라도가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 책임이 없다고 말하자 유대인들은 그 무죄한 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지겠다고 외치기까지 합니다. 인간의 사악함이 얼마나 끔찍하고 역겨운지 하나님을 죽이기 위해서라면 내가 저주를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라는 태도로 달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무지하고 악한 자들을 향해 진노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그들 손에 묵묵히 죽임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자신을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이 끔찍하고 악한 범죄 때문에 자신의 고귀한 생명을 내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아멘. 주께서 당하신 이 모든 끔찍한 고난과 수치 그리고 죽음은 결국에는 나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이 죄와 비참에서 건지시기 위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십자가를 향해 끌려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깊이 묵상하며 나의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